악귀를 잡는 악신이라.
앞에 봐, 장난 아니다.
정말 어딘가에 진짜가 있을까?
당신은 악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지.
저는 죽도록 밉지.
그것은 그리 빨리 죽지 않았다. 지금까지도.
뭐냐 이거?
굴다리 사체에서요. 이상한 부적 같은 게.
신흥 종교라면 분명 지들이 쓰는 경전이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 생전 처음 보는 경문이 있다는 거예요.